네, 안녕하세요. 2021년 1월 10일. 며칠 전 IPOE의 타겟이 SoFi라는 것이 공식 발표가 나며 IPOE에 엄청나게 큰 관심이 쏠렸는데요. SoFi가 핀테크 기업 중 아주 유망한 기업이라고 판단이 되는지 IPOE의 주가도 정말 크게 상승을 하며 20 몇 불까지도 껑충 뛴 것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합병 이런 구조와 특성상 또 warrant나 파이프 물량 등이 언제 풀려서 주식시장이 주식이 더 풀려서 주가를 희석시키는 가능성이 있는 특성이 있는 만큼 오늘은 IPOE의 이 공식 문건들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공식 웹사이트에서 보고 전달을 해드리며 지금 IPOE의 상장된 주식, IPO를 통해 상장된 주식 숫자가 몇 개가 있고 또 warrant나 아니면 기존 주주들이 보유했던 물량들을 또 언제 풀리는지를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웹사이트는 sec.report라는 웹사이트고요. 거기서 IPOE를 검색하면 IPO에 관련된 모든 이 공식 문건들이 공개가 됩니다. 오늘 집중할 문건들은 바로 이 S1 document들과 그리고 또 제일 최근 발행 접수가 된 이 8K라는 document입니다. 먼저 S1이라는 document는 이 IPOE가 상장을 할 때 내가 몇 개의 주를 발행하고 몇 개의 warrant를 발행을 한다라고 명시를 하는 그런 문건인데요. 여기서 이 IPOE는 10월 6일 날 이 문서가 접수가 되고 그 이후 며칠 뒤 모든 절차가 완료가 됐다고 하니 정말 10월 달에서 지금 1월 중순 아주 빠른 기간에 타겟을 발표를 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S1에서 발표를 한 것은 바로 이 상장을 통해서 7,475만 개의 유닛을 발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유닛에는 두 가지의 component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유닛 하나당 기존 주식 한 개로 바꿀 수 있으며 그거 더하기 4분의 1개의 warrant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 유닛 4개를 한꺼번에 행사를 한다면 4개의 기존 주식과 그리고 4 곱하기 4분의 1, 그러니 한 개의 온전한 warrant로 바꿀 수 있는 것이죠. 이 warrant는 언제 언제 딱 특정된 기간 이후 warrant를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딱 되면 그때부터 warrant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11.5달러를 주면 회사에서 이 warrant를 주식으로 변환을 해주는 그런 권리를 뜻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총 이 유닛 7,475만 개의 유닛이 7,475만 개의 주식과 기존 주식과 그리고 그것의 4분의 1인 약 1,868만 개의 warrant로 변환이 돼서 이것들이 지금 시장에 돌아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 warrant들은 만약 모두 다 행사가 된다면 지금 나와 있는 주식의 4분의 1개, 4분의 1, 25%만큼의 주식량이 발행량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주식의 주가의 희석을 뜻하는 거기도 하겠죠. 그거 외에도 이 공식적으로 발행된 warrant 외에도 private placement warrant들이 또 존재를 하는데요. Private placement는 이 공식 상장 외에 이런 투자 기관들이나 큰손들이 직접적으로 warrant를 직접 산 것으로 여기서는 약 7,750만 개의 warrant들이 이런 private placement 거래로 발행이 됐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750만 개의 warrant가 in a private placement that will close simultaneously with the closing of this offering. S1 이 IPO가 완료가 됐을 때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이 750만 개의 private placement warrant가 발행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공식적으로 발행된 1,800만여 개의 warrant와 이 750만 개의 warrant가 만약 모두 다 행사가 된다면 총 2,600만 개가 넘는 warrant가 존재를 하게 되고 그것이 또 다 주식으로 변환이 되는 것이 다 행사가 된다면 약 지금 현재 돌아다니고 있는 주식의 30% 이상의 주식이 더 시장에 돌아다니게 되는 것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 이후에는 이런 warrant들이 언제 행사가 가능한가에 대한 정보인데요. 여기 이 정보는 바로 대부분의 이 스펙, 이 특성상과 아주 똑같은 형식으로 warrant will become exercisable on the later of 이 두 가지의 날짜들 중에 더 나중에 일어나는 것으로 일어나는 날짜 이후로 warrant들이 행사가 된다고 하는데 바로 30 days after the completion of initial business combination, 합병이 완료되고 30일 이후나 아니면 12 months from the closing of this offering. 이 IPO, 이 유닛이 발행이 됐을 이 IPO 이후 12개월 중 이 두 날짜 중 더 나중에 날짜로 warrant들이 행사가 된다고 하니 이 IPOE는 상장이 되고 나서 정말로 빠른 시일 내에 합병 타겟을 찾았고 또 합병을 이번 1분기 안에 끝을 낸다고 소리가 나오는 걸 보니 이 합병을 마무리가 되고 합병이 아무리 뭐 3월 31일 날 마무리가 된다고 해도 그 30일 이후는 4월 말이기 때문에 4월 말보다는 이 10월 달에 10월 초에 만료가 된 이 IPO 이후인 12개월 이후인 2021년 10월 달 정도의 warrant가 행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 다른 스펙 주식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warrant가 행사될 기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고 그 기간에는 warrant가 풀려가지고 주가가 크게 영향을 받으면 어쩌지라는 걱정은 조금은 이 부분에서는, 적어도 이 부분에서는 조금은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한 가지 정말로 중요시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바로 warrant가 풀릴 때까지는 시간이 더 걸린다고 한들 합병이 마무리가 되고 이 15일 business days, 그러니 공휴일과 주말을 제외한 15일 안에 이 IPOE가 증권거래위원회에게 한 가지 더 공시를 해야 되며 그 공시는 이 warrant가 행사가 됐을 때 얼마나의 주식 양이 더 늘어나는지를 공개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꼭 warrant가 바로 주식으로 변환이 돼서 거래가 돼서 주가가 희석되는 것은 나중 일이라도 그 merger, 그러니 합병이 완료된 15일 이내에 어떤 식으로든 워런트 관련된 공시가 뜰 수 있고 그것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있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는 이제 공개적으로 거래되고 있는 warrant에 대한 소식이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private placement warrant에 관한 소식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기관들이나 아니면 큰 손들이 따로 warrant를 산 이 750만 개의 warrant에 관련된 것인데요. 이 warrant들은 합병이 완료되고 30일 이후 이내에는 어떤 식으로든 시장에 거래가 될 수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Will not be transferable, assignable, or saleable until 30 days after the completion of our initial business combinations. 딱 합병 이후 30일 이후에서나 이 시장에서 거래가 된다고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합병이 1분기에 된다고 하니 뭐 3월 말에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4월 말까지는 이 warrant들의 이 750만 개의 추가 warrant들이 시장에 거래가 되지 않을 것이고요. 그렇지만 이 warrant를 집중적으로 trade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발행돼 있는 warrant 약 1,800만 개가 넘는 warrant들 외에 또 4월 말 예상 그런 합병 이후 한 달 뒤인 4월 말쯤에 또 그 750만 개의 신규 warrant들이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은 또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warrant에 관련된 소식들이었고요. 그 다음은 이제 founder share, 그러니 기존 주주들의 주식이 어떻게 lockup이 언제 lockup이 풀릴 수 있을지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 기존 주주들의 주식들도 아까 전 그 warrant와 그런 비슷한 개념으로 두 개의 날짜들 중 더 이르게 어떤 기준이 충족이 되는 날에 행사가 가능하고 lockup이 풀린다고 하는데요. In the case of founder share, 그러니 기존 주주들의 이 주식에 관해서는 until the earlier of one year after the completion of our initial business combination, 합병이 완료되고 1년 후나 아니면 subsequent to our initial business combination, if the reported sale of the price equals or exceeds $12 for any 20 trading days within 30 trading day period commencing at least 150 days after our initial business combination. 엄청나게 길고 좀 조항이 복잡하다고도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것을 그냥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합병이 완료된 이후 150일 이후가 지나고, 그러니 약 5달 이후 만약 이 IPOE가 바뀌는 주식의 주가가 12불 이상이 또 30일 이내에 20일 동안 지속이 된다면 이 lockup share들이 founder share들의 lockup이 풀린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IPOE는 지금도 엄청나게 큰 주가적으로 큰 이 상승을 보이고 있고 그것이 어떤 큰 이벤트가 아니어서 이 12불 더 밑으로 더 내려갈 이 예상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주가가 지속이 된다면 약 합병이 완료되고 150일 더하기 30일, 그러니 약 180일 이후부터 이 founder share의 lockup이 풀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오늘은 먼저 이 워런트 그리고 private placement 그리고 이 기존 주주들이 보유하는 주식들에 관한 소식을 전달했는데요. 이 합병, 이 investor presentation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 합병 구조에는 IPOE의 돈이 9.3%고 그것보다 더 큰 PIPE investment가 14.2%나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 합병을 발표함과 동시에 PIPE investment를 12억 달러 이상을 받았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 12억 달러 이상 받은 PIPE에 관한 명목은 아까 말씀드린 더 최근에 발표된 이 8K라는 폼 안에 조금 더 자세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8K라는 document에서는 PIPE의 물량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이 물량이 언제 풀리는가에 대해서도 조금은 설명을 하는데요. 바로 Subscription Agreement라는 이런 새로운 document가 하나 더 발표가 될 것이라 그러고, 그리고 이 8K라는 document가 1월 7일 날 이렇게 접수가 되었는데 이 접수 이후 평일 4일 안에, 그러니 약 아마 1월 13일 이 되기 전 아니면 1월 13일이나 1월 13일 되기 전 Subscription Agreement라는 것이 또 발표가 될 것이라고 하며 그 Subscription Agreement에서 이 정말로 큰 12억 달러가 넘는 이 PIPE 물량들이 어떻게 합병 이후 거래가 될 수 있을지를 정확하게 명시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조금 더 나와 있듯이 The PIPE investment will consummate it substantially concurrently with the closing, subject to the terms and conditions contemplated by the subscription agreement. 이 PIPE investment는 확정적으로 완료가 되는 것이 합병과 동시에 완료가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정확하게 어떤 term으로 합병에 이 완료가 되는지는 이 subscription agreement라는 것의 내용에 따라서, 합의된 내용에 따라서 PIPE share가 어떻게 풀리는지 더 자세하게 발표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와 있다시피 a copy of the form of subscription agreements will be filed by amendment on 8K to this current report within 4 business days of this date hereof. 그리고 이 subscription agreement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1월 7일 발표된 8K 외에 수정본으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면 이 subscription agreement도 추가가 돼서 나온다고 하니 다음 주에 파이프 이 큰 파이프 물량의 이 행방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 사실 주 중에는 이 정도로 깊게 이런 공식 문건들을 자세히 읽을 시간이 없어 먼저 오늘은 이 워런트 그리고 private placement warrant 그리고 기존 주주들의 주식에 어떻게 풀리는지 락업에 관한 소식을 먼저 파트 1 식으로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아마 다음 주 주말쯤 시간이 더 될 때 이 subscription agreement가 새로 공개된 것을 더 읽어보고 파이프 주주들의 물량이 언제 어떻게 풀릴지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